안녕하세요. 사과농부줌마입니다. 사과꽃이 이제 피는 시기가 이제 되었는데요. 사과꽃은 피는 시기가 지역별로 조금씩은 차이가 납니다. 이미 사과꽃이 활짝 핀 지역이 있을 것이고요. 저희처럼 추운 지역에서는 이제 몽우리 져 이제 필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지역들도 있을 것입니다. 저희 농가는 홍로와 부사가 혼합으로 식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홍로를 기준 삼아서 1차 약 살포 시기를 잡습니다. 홍로는 부사보다도 며칠 꽃이 빨리 찾아오죠. 부사에 맞춰서 살포를 하게 되면 이미 홍로가 꽃이 많이 피었기 때문에 살포 시기를 놓치게 됩니다. 그래서 홍로에 기준 삼아서 1차 약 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. 보통은 1차 약 치는 시기를 중심화가 열렸을 때, 하나 정도 열렸을 때 그때 약을 치는 시기로 이렇게 보는데요. 그렇게 되면 비가 온다든지 어떤 외부의 변수로 인해서 약 치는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간혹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꽃이 중심화가 열렸을 때 그때 치는 것보다 풍성기에 있을 때 그때 1차 약 시기로 잡으시면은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저희들도 꽃이 한두 개 피었을 때 약을 살포를 안 하고요. 홍로의 기준 삼아서 풍성기에 중심화가 피기 전에 그때 1차 약 살포 시기를 잡습니다. 자, 홍로꽃이 이렇게 중심화가 이제 풍성기에 접어들었죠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중심화가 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4월 17일인데요. 저희는 내일 약을 1차 약 살포를 하고자 합니다. 꽃 피기 전 치는 1차 약 방제 시에 물 500리터 기준으로 요소 1kg와 붕산 500g 한 봉을 넣고 함께 쳐주면 사과꽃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꽃이 필 때에는 영양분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함께 쳐주면 사과꽃의 충실도를 높이게 됩니다. 이상 사과약 1차 방제 시기를 어느 때 잡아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